하고 뭐 따로 보신 자료 같은 것도 있으세요?
아, 일단 이제 챙겨주셔서 이게
아,
되게 사, 이게 포즈 사진이나 그냥 표정만 있는 사진이나 되게 분위기 잡혀져 있는 분위기 컷 같은 것들.
네.
근데 눈으로 욕하는 건 뭐죠? 보셨나요? 보셨어요? 눈에서 그냥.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욕은 안 했는데 뭔가 그래도 좀, 좀 시크한 모습이 좀 담겼을지 몰라.
왜냐면 얘가 거짓말하면 표정이 있어요. 얼굴에 거짓말 써있어요.
와 진짜 억울해. 진짜 억울해.
그리고 거짓말하면 말이 많아져요.
진짜.
더.
맞아요.
맞아 맞아.
아니 억울해가 좀 내 인정하는 수밖에.
그리고 거짓말하면 거짓말하면 거짓말할 때 이목구비 맨날 차고 있어요.
거짓 거짓말할 때 이 머리예요.
그리고 거짓말할 때 이 귀걸이 차고 있고, 거짓말할 때 다 트러블 패치 붙였어요.
스타일이.
얘 거짓말하고 백 퍼센트. 아, 거짓말할 때 이렇게 때려. 아, 아.
악수. 저는 난 아직 온대전을 보낸 그런 게 없다니까?
한 명씩 따라해봐.
그러니까 나를 몰아가기 위함이야 이게.
아, 아니야. 그렇지. 제가 걸렸어. 다행이야. 이런 반응 이렇게 너는 거짓을 고하고 있다. 이리 와. 너는 벌을 받아야 돼.
관장님.
아, 아, 아.
<laughs> 어떻게
어디서 폭력을 아, 아,
어떻게 어떻게 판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
어? 너 망가뜨리지 마.
안 망가져, 걱정 마.
아 이거 너 표지 이거 만드는 과정을 설명해드려 빨리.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띠용.
재미없다. 정말 재미없다. 아!
뭐야 무슨 무슨 소리야?
방금 맞았어요.
아닌데? 난 팬분들이랑 놀고 있었는데? 차윤이는 요즘에 제가 인터뷰할 때나 뭔가 영상을 찍을 때 왜 자꾸 옆에 와가지고 귀걸이를 만지고 장난을 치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엔 돌돌이로 제 팔을 어 이제 붙어있는 먼지들을 떼어내주고 있는데요. 음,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하세요. 감사해요. 네.
애창곡 하나 불러주세요.
뭐 성공한 거예요?
어. 야, 근데 자기 생일인데 재밌게 하겠지. 설마 막 한 번에 맞추고 그냥 가겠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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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좀 끌고 노래.
맞아, 뭐 좀 하겠지. 틀린다고 생각하겠지. 아이, 뭐 저거 그냥 일 초 만에 끝나고 가겠어. 자기 생일이라고.
야, 오늘 무슨 날이냐?
야, 삼십 초도 이십 초밖에 안 걸렸어 푸는데.
오늘 이제 야, 이제 이거 이걸 애들아 왜 해?
야, 힌트 정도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제이어스 생일 기념으로 하는 거잖아.
제이어스 생일 기념인데 자기가 얼마나 기분도 좋을 것 같아.
어.
그래.
그러면 이렇게 자기 문제를 그냥 쉽게 풀겠어?
풀겠어?
그럴 리가 없겠지.
뭔가 재미를 주면서
재미
어.
그럴 리가 없지.
주면서. 그래, 차라리 노래를 부르면서 풀어봐.
빅재미를 지금 지금 봐봐.
야, 힌트 정도 하나는 꺼내줘서 좀 할, 할 줄도
그래
그래, 야, 힌트
알아야지.
그래 지금 머리 굴러 지금 봐봐.
하나 하자. 그래.
지금 얼마나 재밌어.
영화, 드라마. 드라마 명량 대신 너는
야,
형 잘하잖아.
똑같이 해야 돼. 안 똑같으면 다시 해야 돼.
제이어스 진짜 잘하는 거잖아 이거 진짜.
형 잘하는, 형 잘하는 거 많잖아.
썸머에 그 잘하잖아요.
쌈마웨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요.
<laughs> 아, 아, 경고,
데스노트예요?
뭐라 그러는지 알아 이거?
경고, 경고, 경고.
뭐라 그러는지 아냐고!
저 어이 어이요 어이.
어이 이게 없어!
몇 재미없다 그래 빨리.
어이가 없네.
눈썹 하나 눈썹 하나 올리고 승윤아 눈썹 하나 올리고 눈썹 눈썹 하나 올리고.
그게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문제보다 힌트가 더 어려워.
어이가 없네.
아 재미없다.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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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잔 없다는 걸 아니.
어.
생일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카메라 꺼주세요. 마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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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피아.
힘들어 빨리 뽑아주시오.
힐링 해주실 분을 골라주세요.
아, 가지 마십시오.
자, 저기 저 저 저 저분들 저분.
안녕. 안녕하세요. 저도 더 좋게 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같이 남아있네요. 밥 먹었더니 졸려요.
밥은 몇 시간 전에 먹었는데 아직도 졸려.
지금 연습했잖아. 수정하는 부분 더 열심히 알아서 빨리 가려고.
게임했잖아.
편집해주세요 진짜로.
오케이, 여기 바꿉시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바꿉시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아니 저쪽에 지금 원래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없어.
지금 몇 번째야? 지금 지금 우리 이십 분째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 지금.
잠깐만 기다려봐.
너 때문에 지금 나 힘들어.
뭐라 했냐?
아니야?
걔 혼자 걸어?
아 아니.
<laughs> 조심해라.
어 미안. 야 너는 시옷을 누가 이렇게 쓰냐? 이렇게 이렇게 써 시옷.
헤이.
죄송합니다. 둘 셋.
형, 나 진짜, 형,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 형한테 총을 줄게.
이렇게 하면
알겠습니다.
멋있어?
또 고기 잘 굽는다.
그치. 연기 한번 보여줘.
응. 빨리 잘라.
아, 알았어.
아니면 그냥 하나 들고 먹을래?
짧게요.
가게 왜
딸기 진짜 맛있어요.
나다. 아.
음.
화나게 하지 마라.
아. 아.
아! 아무도.
리더의 그런 힘을 한번 오늘.
아, 얘랑 하면 다 우리 꼴등하자.
아, 리더의 이미지, 네.
그리고 저는 또 요새 힙합을 많이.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내서 이곳까지 와주신 모든 퓨즈분들께 감사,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내가 이거, 아 맞다, 내가 엠씨 해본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
내가
일단 효진아, 내가 팬미팅 때 엠씨를 했잖아. 엠씨 때 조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 일단 너무 여유 부려도 안 돼.
난 저요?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우! 네, 이천십구 온앤오프 Go Live on Stage 크리스마스 스페셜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
이번에 팬미팅을 위해서 제가 또 이미지 변신도 하고, 그래도 뭔가 제 밝은 머리색을 이번에 또 일 집 이후로 오랜만에 해보는데 또 어떻게 잘 어울리시나요?
아니요. 잘 어울려요. 최고예요. 지금까지 했던 머리 중에 가장 잘 어울립니다.
사실 감사합니다. 효진이가 이렇게 칭찬해 줄 때는 어 진짜인 거예요. 효진이 눈에는. 그래서 저는 뭐 좋아요.
뻥이에요? 잘 어울려요. 진심이에요. <laughs>